안녕하세요. 청주에 있는 연꽃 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네.
선생님, 저기 제가 사주 하나 가져왔는데요.
네네.
좀 봐주세요.
네.
남자분입니다.
네네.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였어요. 네? 이 사람은 고력이 어렸을 땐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. 공부도 잘하고 이 사람은 잘생겼고 이 사람은 살아가는데 그렇게 나쁜 점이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이 사람이 계속 사주가 좋아야 되는데 후반에 들어가면, 예? 고력이 있는 사주예요. 이 사람은 자기 선이 요만큼이었으면 요만큼에 서 있어야 되는데 너무 올라가서 이 사람 망했을 거예요. 지금은. 어? 지금은 이 사람만 망한 게 아니라 자식도 망하고 여러 사람이 망했을 거예요. 어쩔 수가 없는 사주예요. 원래 이 사람은 어렸을 때서부터 금이야 오기야 끼었던 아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렇다고 뭐 이 사람은 지금 그만 잘못돼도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어요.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지만 이 사람이 <coughs> 그렇게 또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. 돈으로 들어가면. 하지만 살다 보니 욕심이 컸다 그래요. 욕심이 커서 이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망하는 사주예요. 이 사람 사주로 보면 굉장히 많이 올라갔을 거예요. 이름을 날렸다는 거 보니까 굉장히 많이 올라갔을 거고, 이 사람은 그 대신 내리막을 탈 때는 진짜 한꺼번에 순서가 없이 내리막을 탔을 거예요. 그런 사주를 가진 사주예요, 이 사람은. 그리고 이 사람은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대요. 공부 잘했고 의리도 있어요. 어? 학교 다닐 때는 의리가 있었어요. 예? 그렇지만 나중에는 모르겠지만 어렸을 때는 그래도 학교 다닐 때 학교 생활을 아주 잘하던 모범적인 학생이었다라고 할머니가 얘기를 해요. 근데 나중에 참 이 사람이 지저분해졌을 거예요, 인생이. 어? 그건 어쩔 수 없는 자기 사주예요. 이분이 누구세요?
이분은요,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에요.
네네. 그래요?
네.
이분은 와이프 때문에 인생을 망쳤죠? 그죠? 네, 와이프 때문에 인생을 망쳤죠. 예? 이 사람 키도 크고 잘생겼대요. 그러니까 이 사람, 조국이란 이 사람은, 앞으로는 정치 쪽으로 재생은 못하겠죠. 그죠? 정치로는 다 죽었고, 그냥 조용히 시골 가서 흙 팔면서 사는 게 이 사람 지금 소원일 거예요. 더 이상 막 시끄럽지 않고 좀 조용해졌으면 하는 게 이 사람 바람일 거예요. 예? 이 사람은 어렸을 때 사주보다 나중 사주가 안 좋죠. 그죠? 그런 거는, 이런 거는 조상에서 많이 막았기 때문에 그래요. 예? 그리고 이 사람 형제간에 형제가 한 명 돌아가셨을 거예요. 어렸을 때 그런 분들을 하나도 안 닦아주면 그런 분들이 와서 해를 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내 마음이 암만 착해도 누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이렇게 넘어가서 사주가 무너지는 사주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은 안타깝죠. 그죠? 예? 아이들까지, 응? 인생이 다다리로 망가졌으니 안타깝죠. 응? 하지만 할 수 없죠. 뭐 그것도 인과응보라고 자기가 뿌린 대로 걷는 거니 이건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예, 그래서 그래요. 예.
그러면요, 앞으로 그 좀 막힌 게 좀 풀리면은 좀 어떻게 좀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는.
글쎄요, 이 사람은 정치 생명이 끝나서 이 사람 조용히 살아야 될 거예요, 앞으로.
예.
이 사람 가만히 두겠어요, 누가? 왜냐면 이 사람 아이 하나 때문에 딴 아이가 거기를 못 갔잖아요. 그죠? 그게 내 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어떤 부모가 참을 수 있을까요? 그죠? 예? 그거는 우리나라는 입시 전쟁이잖아요. 그죠? 우리나라에서 부모들이 만약에 내 아이가 쟤 때문에 떨어졌다 그러면 가만히 둘 엄마는 없어요. 그죠? 가만히 둘 부모는 없어요. 그래서 조국이 장관이었었죠. 그죠? 이분이 장관이었죠.
네, 잠깐, 잠깐.
예, 장관이었죠. 이분은 그 밑에 있었던 게 훨씬 난데. 그렇게 관직이 크게 높지 않으신 분인데 너무 높이 올라가면 그렇게 쓰러지는 형국이 되는 거예요. 가만히 계시는 게 나을 거예요. 정치 안 해도 먹고 살 만큼 재산이 있는데 못 털어요. 그죠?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